네, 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우리 지난번에 태음인 체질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어때요? 좀 재밌으셨나요? 비율적으로는 태음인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소양인, 소음인 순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태음인 다음으로는 소양인이 많으니까 오늘은 한번 소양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소양인은 기본적으로 양인이에요. 양이라는 거는 밖으로 발산하는 성질, 밖으로 뿜는 성질을 의미해요. 양기가 강하니까 기본적으로 성격도 외향적이고 좀 급해요. 초기 추진력도 굉장히 강한 타입이고요. 체형으로 봤을 때는 양의 부위에 해당하는 상체가 하체보다 조금 더 발달한 체질이에요. 얼굴도 둥글둥글하기보다는 대체적으로 좀 날카롭고 예리한 느낌, 세련된 느낌을 주는 분들이 많고요. 우리 남성분들은 주로 역삼각형 체형이거나 여성분들은 팔다리가 길고 늘씬늘씬하고 골반보다는 가슴 쪽이 조금 더 발달한 분들이 많아요. 좀 현대적인 느낌의 미남미녀가 많죠. 이번에도 연예인분들로 예시를 들어보면은 남자분들은 유재석 씨나 신동엽 씨 같은, 여자분들은 이효리 씨 같은 그런 느낌의 외모가 소양인에 해당해요. 소양인의 체질은 기본적으로 비대신소라고 해서 비장기운, 즉 소화기 자체는 건강하게 타고난 분들이 많아요. 우리가 소화기가 좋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비위가 좋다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보면 태음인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소양인은 태음인하고는 달리 중도를 잘 지키는 타입이에요. 태음인은 음식을 먹을 때도 지구력을 발휘해서 숟가락을 내려놓지 않지만 소양인들은 먹고 싶은 건 많아요. 소화도 잘 돼요. 그래도 배부르면은 금방 숟가락을 내려놓을 줄 알아요. 그래서 소양인은 태음인처럼 쉽게 살이 잘 찌지 않고 태음인처럼 고루 발달하기보다는 팔다리는 늘씬한데 복부 쪽에만 올챙이처럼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에요. 성격으로 봤을 때는 좋게 말하면은 쾌활하고 사회성 좋고 발랄해요. 집에 붙어있기보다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엉덩이 가벼운 타입들이에요. 또 일을 처음 시작할 때 초기 추진력도 굉장히 강해요. 생각을 오래 하고 결정하기보다는 나중에 수습하는 타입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초기 추진력이 강한 데 비해서 꾸준히 하는 지구력은 태음인보다 떨어져요. 끈기가 좀 부족한 타입이죠. 소양인은 또 양기는 넘치는데 상대적으로 음기는 부족해서 병이 오기가 쉬워요. 몸에 열기는 굉장히 많은데 상대적으로 음기는, 물기운은 바짝 부족해서 가지고 병이 오는 거예요. 마치 마른 장작 같은 타입들이에요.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의 중앙 엔진을 가리켜서 비위라고 표현을 하는데 소양인은 이 비위가 기본적으로 좋은 타입들이에요. 근데 문제는 비위가 좋아서 이 비위를 과용해서 엔진을 과용해서 써요. 기본적인 체력이 스스로 좋다고 생각하니까 일을 무리해서 막 벌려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배터리가 방전되어서 한번 쓰러져 버리면 오랫동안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또 엔진이 과열되어서 몸은 열이 나서 바짝바짝 말라가는 것 같고, 몸에 있는 물기운을 바짝 말라서 나중에는 소변 쪽으로 문제가 오기 쉬운 타입들이에요. 또 얼굴 위쪽으로는, 가슴 위쪽으로는 열이 오르고 밑에는 차가워지는 이런 온도차가 다른 상열 하한 증상들이 생기기가 쉬운 타입들이고요. 아마 주위에 이런 전형적인 소양인 분들이 꼭 한 분쯤은 계실 거예요. 주위 친구분들이나 회사 동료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 역삼각형 몸매에 일 앞에서 나서기 좋아하고 일 벌이기 좋아하고 또 뒷수습은 안 되는 타입들, 특히 진행병 있는 분들, 이런 분들 꼭 한 분쯤은 계시죠? 소양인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이 과열되지 않게 일부러라도 좀 쉬어주고 끈기와 지구력을 키워주는 게 중요해요. 위로 솟구치는 양기를 억지로라도 아래로 좀 끌어내려줘야 돼요. 자기 체력이 좋다고 과신하지 말고 배터리가 방전되기 전에 일부러라도 억지로라도 좀 쉬세요. 그럼 오늘은 소양인 체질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재밌게 들으셨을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로 많은 체질 소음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